이제부터 여러분들 피어스는 없습니다. 어? 어, 아, 달라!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 단 한 멤버도 통과를 하지.
Clever.
안녕! 클레버티비의 지원, 재윤, 재아, 윤서, 나연, 구름, 하나, 규현, 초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쌤입니다. 자, 멤버가 많기 때문에 유쌤도 길어졌어요. 자, 여러분들, 자, 오늘 바로 할 컨텐츠는 많이 보셨죠? 자, 유연성 테스트입니다. 아, 자, 우리 멤버들이 오늘 다 같이 어디까지 유연한지를 한번 볼 건데, 여러분들 자신 있나요, 지금?
네,
오늘 일 등한 친구에게는 어마무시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이 받기에 너무 큰 선물이에요.
유쌤의 사랑.
유쌤의 카드.
아, 아니. 끝까지 할 수 있는 멤버가 누군지 여러분들 한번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스트레칭 한번 하고, 자, 다 같이 갈게요. 스트레칭 한번 지금 해볼게요. 자, 둘, 셋. 자, 근육을 풀어주고, 어? 아, 재현이, 아!
제가 요즘 밀고 있는 신개념 스트레칭법인데
재현이가 아, 티엠아이가 엄청 많네요. 네, 여러분 따라하시면 큰일 날 수도 있어요. 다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아, 우리 인원이 너무 많아서 우리 반반 나눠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키 큰 멤버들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동작, 여러분 어마무시합니다. 여기서 전부 탈락할 수도 있어요.
아, 저희에겐 다 나가요. 아니, 저 이거 완전 못해요.
얘기해 주진 않는데 뭘 완전 못한다는 거죠. 이번에 할 동작은요, 바로 허리를 숙여서 손바닥으로 땅바닥 찍기입니다.
에? 저 봐, 저 이거 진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니까 손끝으로만. 아, 구름이가 인자한 표정으로 지금 음 이렇게 웃었거든요. 손끝으로만. 애들 때문에 봐주세요. 전 할 수 있는데 손끝으로 약간 이렇게 나왔으니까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 안 되는 친구들 많습니다. 이거 헛쌤 안 돼요. 헛쌤 나이 들어서 안 돼요. 자, 준비 시작! 어? 규현이 장난하는 거죠? 아, 규현이 장난하는 거 아닌가요? 규현이가 지금 다리가 너무 길어서 그런 건가요? 어, 뭐, 지금 아... 초은이가 이렇게 싫어하는 표정 처음 봤거든요, 지금. 자, 규현이 빼고 전원 통과입니다. 아. 자, 우리 그럼 B팀 가겠습니다. 자, 아, B팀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옆으로 돌아주시고요. 자, 바닥에 안 닿는 친구 있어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어, 아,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 시원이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장난하는 거 아닌데.
아, 진짜? 시원이 가운데로 올게요. 자, 한 번만 해볼게요. 시작! 아!
그래도 규현 언니보다 많이 나와요.
아! 와, 규현이가 갑자기 왜. 여기서는 우리 B팀 시연이만 안 됐습니다. <laughs> 자, 다음 A팀 나와주세요. 뿅! 자, 아, 여러분 우리 A팀 나왔습니다. 우리 A팀. 여러분들 두 번째 미션은 앞으로 다리 찢기입니다. 표정이 점점 안 좋아져요. 시작! 오, 자, 구름이 됐어요. 구름이 됐어요. 인정, 인정. 와, 초원이 됩니다, 됩니다. 자, 다나, 다나 됐어요, 됐어요. 자, 규현이, 규현이 뭐하죠? 자, 실패입니다. 규현이만 통과를 못했습니다. 자, 바로 B팀 갈게요. 깡! 자, 아, 잠깐만요. 우리 나연이만 일 등 하려고 지금 신발 벗고 왔거든요. 동작, 취해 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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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원, 전원, 전원. 어, 지금 됩니다, 됩니다, 됩니다. 여기도 시원이 <laughs> 빼고 전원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이거 나중에 시원이랑 규현이 중에 누가 더 뻣뻣한지를. 자, 다음 동작 어마무시하니까 바로 A팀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A팀 보여주세요. 뿅! 이제 조금 난이도 올려보겠습니다. 아, 레인보우 브릿지 자세 아시죠? 누워서.
너무 쉬워요.
어, 아, 다나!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아, 드디어 규현이가 웃기 시작했어요. 아, 규현이 빼고. 규현이 뭐하죠? 못했습니다. 규현이 돌아왔네요. 근데 구름이는 로봇인가요? 표정이 계속 똑같아요. 계속 웃고 있어요. 괜찮아요, 지금? 자, 누워주시고요. 어, 아, 다나! 아, 눕는 것도 사치다! 아, 다나! 바로 통과합니다. 아, 다나! 나머지 세 친구 성공할 수 있을지 갑니다. 자, 준비! 시작! 초니, 초니, 어? 초니 뭐하죠? 어, 규현이 됐습니다. 어, 됐어요, 됐어요. 어, 구름이도 됐고요. 자, 어, 어, 됐습니다. 아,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최초로, 최초로 전원 통과합니다. 아! 이따가 우리 세레모니로 규현이가 이 상태로 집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쁘니까 이 상태로 집까지 갑니다. 알겠죠? 그래서 A팀 전원 통과합니다. 자, B팀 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아, 여러분들 이제 B팀 차례입니다. 아까 뒤에서 엄청 웃었거든요. 재윤이가 어, 나는 공중에 점프해서 바로 착지를 그렇게 한다고. 자, 이제 다 누워주세요. 자, 시원이 그냥, 시원이 지금 눕는 거 보니까 지금 그냥 자려고 하는 것 같아요. 시도조차 안 하고. 준비! 시작! 뭐야? 아, 시원이! 아, 시원아! 시원이 됐습니다. 아, 윤서! 윤서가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 B팀도 전원 통과합니다.
아! 다음 앨범에 이 안무 꼭 넣어야 돼요. 다 같이 이 안무를 해야 돼요. 자, 우리 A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진짜 어려워요. 바로 스콜피온, 스콜피온 자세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이거 진짜 못하는데.
뭐 나머지 건 다 잘한 것처럼 얘기해. 이제부터 여러분들 피어스는 없습니다. 여기에는 전갈들만 남아있거든요. 이제 자, 준비 시작! 갑니다! 오, 다나 됐어요. 와! 자, 구름이요, 구름이, 구름이. 아, 어, 초은이 된 것 같아요. 초은이 된 것 같아요. 규현이, 규현이 갈게요. 자, 자, 규현이. 아, 뭐죠? 아, 왜 원숭이 자세를 하시죠? 지금 우리 성공한 친구 다나. 아, 구름이도 이 정도면 성공하고, 자, 초은이도 이 정도면은 성공한 것 같아요.
저도 이 정도면 성공한.
유일하게 오늘 원숭이를 성공했습니다. 규현이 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바로 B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B팀 주세요. 자, 아, B팀. 아, 우리 나이 벌써 신났습니다. 정갈이 될 생각에 좀 신나있거든요. 네, 아, 어, 뭐죠? 정갈 못 될 것 같은데. 자, 다 같이 정갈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세요.
어떻게 하는 거죠?
네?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하죠? 자, 재훈이가, 재훈이! 나연이, 나연이! 보여주세요. 뭔가 지금, 뭐죠? 시현이, 아, 어, 시현이 왜요? 스트레칭 하시나요, 지금? 아, 저, 어! 자, 이러다 어, 방송 내일 끝날 것 같아서. 네, B팀에서는 단 한 멤버도 통과를 하지 못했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단신즈다 보니까 팔이 짧잖아요.
더 유리한 거 아니에요? 아, 팔이 짧아서. 듣고 있는데 너무 슬퍼서 요즘 지금 눈물 나거든요. 너무 슬픈 얘기라서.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모여볼까요? 뿅! 자, 여러분들, 아, 우리가 이렇게 한번 유연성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테스트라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이 정도 테스트는 통과하셔야지만 다음에 우리 비타민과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한번 어, 어느 정도 하는지를 여러분 한번 보여줬으니까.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규현이가 이긴다고 하니까 믿음이 하나도 안 가는데? 그게 제일 못한 멤버가 이긴다고 하면 다음에 한번 비타민과 대결을 통해서 클레버에서 유연성 일 등이 누군지, 어느 팀 일 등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멤버들 대부분이 통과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몇 명 빼고.
맞, 아, 아! 지금 시현이랑 규현이가 땀을 너무 흘리고 있거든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다음에도 어마무시한 경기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재미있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뭘 하셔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티비를 검색해 주세요.
내 손을 잡아 stay. I wanna stay, wanna stay. 이 손을 놓지 않게 돌아보지 말고 떨어지지 않고 언제나 내 옆에 꼭 있어줘. Just stay with me.